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자분께서 답을 해주셨던 게 케르베우스, 와이번, 와일드 와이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가요? 아시겠나요? 네, 맞습니다. 레이어는 유니콘입니다. 오벌입니다. 매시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베이는 뭐지? 두 번째 문제이고요. 보이시나요? 드라이버는 금방 아시겠죠? 드라이버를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는 확실히 아시겠죠? 일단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드라이버를 잡고 한번 돌려볼까요? 드라이버를 잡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란에 정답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정답과 세 번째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안녕.